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은 최근에 육천만 원의 가격 인하를 단행한 급매 전원주택인데요. 잘 관리된 전원주택 단지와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깔끔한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도보 오 분 거리에 흑천 산책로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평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경사도 걱정이 없고 용문 시내까지도 차량 칠, 팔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편리한 주거생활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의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해서 약 백십삼 평, 지상에 목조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는데 내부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를 가지고 있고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는 편리한 전원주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 영상에 살펴보시죠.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이 오늘 소개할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문은 자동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한 주차가 가능합니다. 대문 앞쪽에는 판석이 깔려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차량 두세 대 충분히 주차할 수 있습니다. 판석을 따라 안으로 들어오면 잔디 마당을 확인하실 수 있고 우리 전원주택의 전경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전원주택의 외관은 스타코와 징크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 전원주택 앞에는 넉넉한 목조 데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 앞 목조 데크에는 비가림막도 충분히 여유있게 되어 있어서 편리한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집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공간에서 바베큐를 즐기거나 티타임을 즐기기에 부족함 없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잔디 관리가 용이하도록 옥외 수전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석도 어우러지게 놓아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마당 한쪽에는 골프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었는데요. 골프 연습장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공간에 충분히 넓은 텃밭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텃밭이 크게 필요하지 않아서 아주 조금의 텃밭만 활용하고 계시는데요. 바로 여기, 여기에 작은 텃밭만 사용하고 계십니다. 마당에 여유 공간이 있는 만큼 텃밭을 더 넓게 활용하실 분들은 마당 일부를 텃밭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전원주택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현관을 보고 계시는데요. 현관 우측에는 넉넉한 붙박이장 갖추고 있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현관 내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중문도 일반적인 중문과 달리 골드 라인으로 포인트를 준 고급스러운 중문을 가지고 있고 내부로 들어오면 폴리싱 타일로 마감된 고급스러운 주택 거실 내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전원주택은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이 없는 전원주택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넓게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앞 다이닝 공간에는 멋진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 뒤에 주방 가구는 white and black으로 고급스럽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중앙에는 환기창 넉넉하게 갖추고 있고 조리는 전기 쿡탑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기나 여분의 김치냉장고를 둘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여기는 거실에서 이용할 수 있는 욕실인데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 여기는 우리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제 우리 전원주택의 이 층을 살펴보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원주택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바로 침실이 있는데요. 여기를 안방으로 쓰고 계십니다. 이 방에는 독특하게 상부 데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공간에 매트리스 하나만 두면 이 공간이 멋진 수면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안방 안에는 보시는 것처럼 넉넉한 붙박이장 갖추고 있고 왼쪽으로는 화장대도 갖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에는 멋진 욕실을 가지고 있는데요. 욕조가 놓여진 넓은 욕실 공간, 그리고 무엇보다 이 욕실에서는 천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늘을 보면서 목욕을 즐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전체적인 구조와 배치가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주택이죠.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용문면 금곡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경사도 걱정 없는 평지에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용문 시내 접근성도 뛰어난, 그리고 가격 인하까지 단행한 가성비 좋은 급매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한 전원주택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지 못한 다양한 전원주택 매물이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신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